이 사상 안에서 자라왔던 한 사람이기 때문에 내가 한 짓은 아니지만 내가 속해 있었던 그 나라에 그 사람들이 했던 짓이기 때문에 제가 우리 선교사님한테 용서를 구하고 칠십 년 전에 일어났던 육이오 동란 사건을 통해서 북한 공산당 그 사람들에게 이 나라를 지키겠다고 나섰던 억울한 사람들이 그 죽음, 오늘도 세월은 멀리 흘러갔지만 마음속에 잊혀지지 않는 그 슬픔들, 그 아픔들 제가 용서를 구하고 정말 주님 용서하기를 원합니다. 정말 주님 용서하기를 원하고 정말 이 모든 아픔들이 다 예수 안에서 치유받게 하시고 정말 이제는 남북이 하나가 될 시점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이것이 해결돼야 물리적인 저 티엔티가 무너질 것입니다. 오늘 이 자리에서 우리가 죄기를 예비하라는 이름을 가지고 나왔지만 오늘 이 자리에서 용서와 사랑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, 또 이것이 하나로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결국 이 통일은 머나먼 이야기가 될 것입니다. 제가 대한민국 와서 많은 것들을 돌아보게 됩니다. 공산주의란 한 시대를 걸쳐보고요, 민주주의란 한 시대를 걸쳐봅니다. 이 땅에 과연 잘못된 문제점들이 무엇인가를 저는 보고 있습니다. 정말 말하기가 너무나도 힘듭니다. 이 말을 외치다가 정말 수많은 사람들에게 비난을 당하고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외탈, 외탈물 당했던 그 수 없는 나날들을 돌이켜보기 싫은 것이 저희들의 외침이었습니다. 오늘 느헤미야의 부흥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. 느헤미야의 부흥의 가장 중요한 것은 나라의 두고온 민족을 위해서 그토록 애통하고 기다렸던 느헤미야 그 한 사람에게 정말 그 고향의 소식이 너무나도 궁금해 있었는데 고향에서 온 그 한 사람을 통해서 자기 고향 땅에 고통을 당하는 그 하나님의 백성들의 이야기를 듣고 눈물로 기도하며 일어났던 것이 느헤미야 부흥입니다. 하나님이 왜 우리를 이 땅에 불러줬습니까? 왜 주님이 우리들에게 사생결단을 한 탈북을 하게 만들어놨고 오늘도 왜 이 대한민국에 살게 만들고 오늘도 이 땅에서 무엇을 외쳐는지 저는 똑바로 알고 있습니다. 오늘 왜 남북이 통일되지 않고 있는지 압니까?
오늘 이 문제를 간단하게 하고 기도 좀 하려고 합니다. 예수님은 마태복음을 통해서 이런 말씀합니다. 너희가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서야 어떻게 그 강한 자의 집안에 들어가서 그 강한 자의 세간을 늑탈하겠느냐.
아멘.
이 이야기를 남북한의 통일로 대비해본다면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해야 된다는 거예요. 결박한 다음에 가서 그 세간을 늑탈해야 됩니다. 그 세간은 그 땅의 문화입니다. 강한 자는 누굽니까? 사단이 그 땅에 불어넣은 공산주의 영입니다. 우리는 지금 이 공산주의 영을 묶는 것을 얼마큼 기도하고 있는가? 이 땅에 몸부림치고 있고 이 땅에 살판을 치는 이 공산주의 영들은 우리가 기도하고 있는데, 우리가 하늘의 능력을 가졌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어떻게 기도하는 내 주변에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까? 제가 작년에 이스라엘을 다녀왔습니다. 정말 이스라엘을 갔다 오면서 유대인들이 당했던 그 고통들, 유대인들이 당했던 그 아픔들, 지금 북한 땅에서 일어나고 있는 현상이라는 걸 저는 느꼈습니다. 그 홀로코스트 현장에 저는 가보기가 싫었습니다. 왜요? 또 마음 안에서 그 땅에서 겪었던 그 아픔이 되살아날까봐. 그 아픔이 이 마음에서 살아난다 그러면 과연 주체할 수 없는 내 마음을 어떻게 다스릴 수 있을까? 오늘 대한민국의 가장 중요한 문제점입니다. 악을 무인하는 비겁함이 원수에 대한 사랑으로 포장했던 이 형신들을 우리는 오늘 회개하기를 원합니다.
아멘.
에스겔서 삼 장을 통해서 하나님은 에스겔을 이야기합니다. 제사장으로 쓰임받기를 원했던 포로로 돌아갔던 그 포로 한 사람을 그래도 민족의 사명감을 가지고 제사장의 사명감을 가지고 기도하고 있던 그 에스겔 한 포로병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 말강가에서 열방을 통치할 것을 토론하고 있다는 거예요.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이라면 오늘도 이 땅에 하나님의 임재가 와서 열방을 통치할 수 있는 하나님의 긍정 계획이 오늘 이것을 통해서 풀어져야 된다는 거예요. 그것이 풀어지자면 파수꾼의 사망입니다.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너희들이 이 땅을 나를 대신해서 쳐야 되고 너희들이 이 땅을 깨우쳐라. 이것이 우리들이 지금 이 땅에서 해야 될 일이야.
이 파수꾼의 사명, 정말 악을 무이라는 이 비겁함이 원수에 대한 사랑으로 포장해버렸던 이 영적 허영심들, 복음은 상황상 저 북한에 들어가지 못해도 물질만 보내주면 얼마든지 통일될 수 있다고 외쳐버렸던 이 물질적인 통일론들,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 복음을 제쳐놓고 그들이 당했던 그 모든 것들, 뭔가를 퍼주면 모든 것들이 해결된다고 생각했던 이 모든 것들, 이제는 예수님을 제쳐놓고 이제는 인간의 방법과 사상과 이론을 몽땅 것을 모아서 모든 것을 해결했던 이 모든 것들.
자, 그래서 우리가 이제 힘과 능으로 되지 아니하며 여호와 신으로 된다는 말씀에 의지해서 다 같이 일어나서 기도하세요.